어, 이어서 식품산업의 남북교류 발전 방안을 주제로 어, 김양하 이화여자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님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어, 김양하 교수님은 그 현재 한국영양학회 회장이시고요. 대한민국 의학한림원 정회원이시고 어, 전 전국식품영양학과 교수협의회 회장을 어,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국과학기술단체총연합회 남북학술교류위원회 남북 남북교류협력위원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김양하 교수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앞에 교수님에 비해서 저는 이쪽 분야의 연구가 굉장히 미천해서 어, 아주 제가 알고 있는 아주 작은 규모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남북 상황이 그래서 어, 주최하는 상황에서 남북교류 발전 방안을 준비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무거웠는데요. 어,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그 과학기술 협력서부터 시작하면은 어, 조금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 저는 이제 북한의 식량 상황이랑 식품 소비 실태 그리고 영양 상태를 간단히 그 현황을 한번 어, 살펴보고요. 그런 기반 하에서 현재 최근에 식품학과 영양학 연구 동향을 그 논문을 조금 분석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고 어, 그것에 근, 근간하여 앞으로의 그 식품 영양 분야의 남북 교류 협력의 방, 방향성을 자, 어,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북, 북한의 식량 상태가 굉장히 부족한데 어느 정도 남한에 비해서 차이가 나는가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이제 수요량이 이렇게 있는 거에 비해서 요 파란 색깔이 생산량의 추이가 되겠습니다. 약 삼십 년 이상 장기에 걸쳐서 소요량에 비해서 식량 부족 현상이 지속되고요. 그것은 아마 이제 저 다음에 발제분께서 어, 말씀해 주시겠지만 여러 가지 농업 생산량이 이제 어, 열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평균 한 백십만 톤의 곡물을 외부에서 어, 들여와야 하는데 어, 대략 수입과 국제사회 식량 지원을 통해서 이거를 이제 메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쌀 생산량을 남북한 비교해 보면은 현재 약 남한의 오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생산량이 안 되는 것이고, 주로 쌀, 옥수수가 주식이었는데 이제 그 이천 년대 들어서 쌀이 옥수수를 추월을 하고요. 최근 어, 가공식품 산업이 이제 좀 수요가 있으면서 미, 보리와 밀 생산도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 합니다.
어, 공, 육, 곡류 상황이 그렇고 육류 생산량은 이제 더 열악한데요. 그 곡류가 부족하니까 당연히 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사료를 주로 하는 돼지고기, 닭고기가 그 고난의 행군 시절 이후로 급격하게 감소하고 대신 풀을 사료로 하는 토끼고기가 핵심 단백질 원이 되는데 그 남한의 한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육류 생산량이 미치지 못하고요. 거기에 비해서 또 수산물 생산량은 더욱더 열-, 열악해서 어, 양식업이라든지 뭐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에 남한의 십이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소 생산량도 굉장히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적어서 그 굉장히 마찬가지로 그 곡류 마찬가지로 그 생산이 정체가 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남한의 거의 한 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채소를 생산을 못하고 대부분이 이제 배추고 약간의 양념을 이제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과일 생산량은 사십 년 동안 두 배 정도 증가를 했는데요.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북한에서 과일의 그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김정은 정권에서 과일 생산량을 굉장히 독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한의 팔십삼 퍼센트 정도를 생산하고 있어서 그나마, 어, 과일은 조금 생산량이 높은 걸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런 시-, 북한의 식량 안보 상황을 보면은 어, 식량 부족이 계속 굉장히 지속되고 있고요. 그래서 미 농무부에서는 북한 주민 열 명 중 여섯 명 정도가 식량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식량 접근성이 굉장히 열악해서, 어, 식량 배급 제도로 지금 식량이 보급이 되고 있지만 자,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시-, 시장 활동이 활발하지 못한 곳은 굉장히 식량 접근성이 취약하고요. 식량 이용성도 굉장히 낮아서 그, 그 노약자나 임신부, 수유부 또 시장에 익숙하지 못한 사람들은 식량 이용권이 취약하고 공급 안정성도 굉장히 낮은데 북한의 경우는 자연재해 고위험 국가로 곡물 생산량 변동성이 커서 굉장히 안전성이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특히 십구로 인해서 수입을 통한 식량 확보도 어렵고 핵실험으로 해서 국제사회 식량 지원도 감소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식량 안보가 매우 취약합니다. 그 식량 안보가 저렇게 취약한, 어, 상황 하에서 식품 소비 실태를 보시면은, 어, 북한의 식량은 현재 식량 배급량 제도로 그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어, 칠십일 그 목표가 한 오백칠십 그램 정도의 일 인당 그 식량을 공급을 하고 싶어 하지만 실제 상황은 한 삼백에서 사백 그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식량 배급량이 매우 낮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런 그 식량 배급 제도에 의해서, 어, 실-, 할당량을 공급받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clears throat> 농장에 종사하는 그러한 가구가 그 수확하는 혈, 현물로 그 <clears throat> 식량을 확보하고 기타 뭐 국영 상점 및 농민을 통한 그 구매를 통해서 식량 배급량이, 어, 저 결정이 되는데요. 그, 그 가구별로 피디에스, 그러니까 배급에 의해서, 어, 하-, 식량을 배급받는 그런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가구가 보시면은 훨씬 그 농장 종사 가구에 비해서 그 배급량이 훨씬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리 권장 섭취량도 약 이천백 칼로리를 이제 그 필요량으로 봤을 때 그 협동농장 종사 가구들은 한 이천 칼로리 정도를, 어, 배급을 받아서 충분히 열량을 공급을 받는데 반해서 나머지 칠십 퍼센트 정도 그 피디에스 의존 가구의 경우에는 거의 필요한 열량의 반밖에 공급을 못 받는 그런 열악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식품 소비 실태, 이제 그 식량뿐만 아니라 식품 소비 실태를, 어, 살펴봤을 때 식품 소비 점수라는 그런, 어, 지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clears throat> 얼마나 그 식이를 다양하게 먹느냐, 그 다음에 식품을 얼마나 자주 먹느냐, 그 다음에 다양한 식품의 종류를 이렇게, 어, 먹느냐에 따라서 점수를 내는 그런 식품 소비 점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영에서 한 이십일 경우에는 굉장히 불량하고 삼십오가 이상 넘으면 적절하다고 평가를 할 때, 어, 그러니까 그 남한과 비교를 했을 때 그 곡류나 그 북한이 노란색일 때 곡류나 서류는 충분히 다 섭취를 하는데 반해서 뭐 채소나 육류, 계란, 어패류, 우유류, 유지류는 상당히 섭취량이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성이라든지 그런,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영양소가 많은 식품은 특히 그 수요 공급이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 점수를 봤을 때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죠. 작년에 그 도시의 식량 배급 가구 대상 가구의 팔십사 퍼센트가 여기 그 협동농장 가구에 비해서 그 부적절하게 식품 소비 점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 불량한, 굉장히 열악한 그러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남한의 경우는 이천십팔 년에 가구의 한 구십육 퍼센트가 식품 안전성을 확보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남한과 북한을 계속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식품 안전성도 낮고 그다음에 다양성도 매우 적고 저, 토탈 양도 매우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발생 전후 식품 전후 식품 소비 실태를 봤을 경우에 요 그 이천 그 불량의 퍼센트가 요 빨간 것이 풀, 뭐냐 불량인데요. 이천십구 년 코로나 전에는 약 십일 퍼센트 정도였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 불량한 그 가구가 한 칠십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에 적절한 거 가구의 경우는 그래도 그 코로나 전에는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일 퍼센트에 미치지 못해서 어, 그리고 이제 다양성, 어떤 식품을 먹느냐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어류, 계란, 과일, 채소 이런 지방의 섭취가 현저히 감소돼서 코로나십구 이후 주민의 식품 소비 실태는 굉장히 어, 악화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식량 상황도, 어, 굉장히 부족하고 또 가공식품의 수요 현황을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 그 평양 같은 데서는, 어, 여러 가지 가공식품을, 어, 생산하고 있어서 그 북한 주민들의 경우에서는 가공식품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축산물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요. 과일 채소 수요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증가하고 있고, 또 하나 문제는 계층 간의 식품 소비 격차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런 그 식량 자원이 굉장히 부족해서 그동안은 일방적으로 식량 자원에 초점이 되었던 그러한 기조를 조금, 어, 다양하게 생각해서 북한 주민의 다양한 식품 수요 충족을 위한 그런 새로운 남북 교류 방안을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북한 영양 상태를 간단히 보시면은 이제 당연히 우리가 그 안 좋을 거라는 것을 생각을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진짜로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어, 생존을 위해서 최소 필요 에너지가 요 천팔백 칼로리 정도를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적절한 활동을 위해서는 한 이천삼백 정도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 농, 그 농장에 있는 그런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필요량을 좀, 어, 적절하게 어, 배급을 받고 있는데 피디에스에 의한 그 배급을 받는 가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악한 것을 이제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렇게 적절하게 칼로리를 섭취를 못 하고요. 어, 남, 남한과 북한을 한번 비교를 했을 때, 어, 그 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공급이 남한의 한 칠십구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로 그나마 칼로리도 대부분 탄수화물로부터 섭취하는 것을 알 수 있고, 특히 지방의 섭취가 매우 열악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여러 가지 미네랄이나 비타민의 섭취를 봤을 때, 어, 비타민 A나 비 투, 비 트웰브, 칼슘, 철의 그런 그 에프에이오 국제 기준에 비해서 거의 이십 퍼센트에 상응하는 굉장히 낮은 그런 퍼센트를 볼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말씀드린 비타민 A, 칼슘, 철, 리보플라빈 이런 것들은 주로 어, 육류식품에 함유된 비타민과 미네랄이기 때문에 주로 그나마 그 섭취를 하는데 탄수화물 위주의 곡류로 에너지를 섭취를 하고 육류의 섭취는 매우 낮아서 전반적으로 영양 상태가 어, 어, 발란, 그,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기반을 두고서는 그 현재 식품학 영양 연구 동향을 어, 이 데이터는 경남대학교 교수님 팀에서 발표한 데이터인데요. 전체적으로 사, 이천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 십사 년에서 십칠 년까지 사 개의 사, 사 년 동안 열한 개의 북한 학술지 게재된 이런 관련 논문을 분석을 했습니다. 약 삼백사십구 편을 분석을 했는데요. 어, 재미난 그런 어떤 연구 동향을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뭐 기능성 식품, 식품 가공학, 식품 공정, 식품 발효 이런 그 전체 비율이 되는데, 어, 뜻밖에도 기능성 식품 연구가 가장 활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영양조보다는 어, 식품학 연구가 주로, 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연구 동향을 한번 살펴봤을 때 이천십사 년에는 그 식품을 가공하는 것이 대세를 이루었는데, 어, 이후로 식품 기능성 식품에 대한 연구가 이렇게 증가하는 것을 한국에서도, 아니, 남한에서도 굉장히 이쪽 연구가 많이 활발했는데 비슷한 트렌드를 가-, 보여주고 최신의 식품 미생물, 식품 조리과학 분야도 점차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clears throat> 이런 연구 분야별 어떤 특정을 살펴봤을 때 기능성 식품의 같은 경우에는, 어, 남한과 비슷하게 흰쥐를 도-, 사용한 동물 실험을 주로 했는데, 어, 남한은 기능성을 서른두 개 정도로 분류를 했는데 거기에 비해서 북한은 스물다섯 개 정도로 해서 다소 연구 분야가 협소했고요. 어, 그래도 기능성 식품 분야에 대한 연구가 가장 활발했습니다. 그리고 식품 가공학 연구 분야를 봤을 때, 어, 남한과 조금 차이가 나는데, 어, 왜냐하면 여-, 열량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다양한 식재료를 가공해갖고 어떻게 하면은 섭취를 할 수 있는가에 포커스를 맞췄고, 그 다음에, 어, 새로운 먹거리, 그러니까 곤충 단백질 같은 연구도 많이 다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희랑 공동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생각해봤고요. 식품 저장이나 유통 분야는 상대적으로, 어, 남한의 구십 년대 수준을 보여줬고요. 식품 미생물 연구는 맛보다 영양이고 특히 특이할 상황은 식용이 어려운 재료를 실용화할 수 있는 주제의 논문이 많이 발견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먹이로 사용을 못하는 재료를 발효 과정을 통해서 가축을 어떻게 하면 더 살찌우는가, 그런 연구에 많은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양학 쪽에서는 또 재미난 것이, 어, 많은 연구는 아니지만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에 대한 논문을 발표해서 어, 전체적으로 수준은 낮지만 그래도 세계적 연구 도항, 동향을 파악해서 쫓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알게 돼서 전반적으로 북한의 연구 동향은 낮은 연구 수준이고 이론보다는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연구들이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논문의 질의 평가는 오 점 척도에서 어, 상대적으로 그 케이씨아이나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미치, 훨씬 미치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분야도 그렇지만 논문의 용어가 상당히 차이가 나서 예를 들면은 어, 이 고밀도 지단백이라는 것을 그 고비중 지단, 지단백이라 그러고 그 영어를 고지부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영어를 사용을 하지 않고 발음을 한글로 기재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문 용어 이질성, 기술 격차 이런 것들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식량 상황과 영양 상태를 파악을 했고, 그 다음에 북한의 식품학 영양학 연구 동향을 살펴봤을 때 그렇다면은 이쪽 식품 영양 분야의 남북 교류의 방향성은 어떤 쪽으로 가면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동안은 어, 저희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그 북한 주민의 영양 개선의 필요성이 매우 심각합니다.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요 그 노란 색깔은 심각하고 빨간 색깔은 영양 상태가 매우 심각하고 적절한 것은 요 평양 이 부분에 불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영양 개선의 필요성이 좋, 필요하기 때문에 모니터링과 소통을 통해서 많은 그 영, 식량 지원이 필요할 것 같지만 또 어, 저희가 알다시피 식량 지원을 하는 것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좀 농수산 식품의 산업 차원으로 어떤 파라다임을 바꿔야 되는 것도 한편으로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예를 들면은 어, 그런 곤충 단백질의 식품 공동 개발이라든지 그런 어떤 북한의 자연적으로 있는 그러한 그런 소재를 가지고 어, 새로운 먹거리에 대한 공동 연구를 통하는 그런 어떤 식품 산업도 어, 가능하다 생각을 해봤고요. 어, 두 번째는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식품에 대한 수요가 변화가 하-, 되고 있습니다. 가공식품, 축산물, 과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북한 주민들의 다양한 수-, 식품 수요 충족을 위해서 어떤 남북 교류가, 어, 필요할지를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주고 싶은 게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식품을 저희가, 어, 같이 공동 개발하는 쪽도 한번 새로운, 어, 방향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기능성 식품 개발 공동연구와 같이 어, 현재 남한에서는 다양한 기능성 식품 개발을 개발하고 싶은데 소재가 굉장히 이제 한계가 돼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북한은 아직도 어, 굉장히 많은 식품 소재를 가능 개발할 수 있는 식품 소재가 있을 것으로 생각돼서 이와 같은 어, 개발 공동연구를 통해서 서로 어떤 시너지가 일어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어, 단기적이나 형식적 성과에 너무 급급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실질적 어떤 네트워크를 좀 구축을 해서 어, 남북용어 통, 통합을 한다든지 또 어, 학회 협회 차원에서 좀 조직이 돼서 정말로 기초적으로 그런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기적 관심과 노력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김양하 교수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